주일날 예배 한 번 드리고 나서 나는 신앙인이 되었다? 그게 얼마나 사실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까? 예, 안녕하세요. 말씀은 달다의 박모세 전도사입니다. 예, 오늘도 좋아요 누르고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그 믿음장에 들어가기 바로 이전의 말씀입니다. 예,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땡땡이 있어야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 땡땡이 하나는 아니고 조금 여러 개 있습니다. 어, 먼저 되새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고난의 싸움을 견디어낸 처음 시절을 되새겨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참 우리들은 너무나 쉽게 잊어버립니다. 금방금방 까먹고 잊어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첫사랑을 버렸다라고 어, 책망하기도 하는 것처럼 주님께서는 너네가 처음 나를 사랑했을 때 그때를 늘 생각해라. 어, 우리가 단순하다 보니까 주님께서는 뭐 신명기 육 장 말씀을 통해서도 그렇고 기억하기 위한 여러 가지 수단을 만들어놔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눈앞에 뭐 예를 들면 스마트폰만 보고 살아가면서 주님의 말씀은 보지 않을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되새겨라. 너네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웠을 때를 되새겨라. 아니면 너네가 정말로 주님을 사랑했던 그때를 되새겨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힘든 일들이 있었지만 영구한 재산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믿음의 생활을 하다 보면은 조금 어려운 일, 조금 나를 힘들게 하는 일, 아니면은 나를 힘들게 하는 일이 아닌데 내가 스스로 막 생각하고 묵상해서 여러 가지 문제를 만들고 그 문제들로 인해서 신앙생활을 어렵게 만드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것보다 더 영원한 제사, 더 가치 있는 일, 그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지킬 수 있고 더욱더 믿음 생활을 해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요소는요, 확신. 확신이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인내, 인내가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잘 지키고 믿음 생활을 잘하기 위해서 확신도 있어야 되고 인내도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엇에 대한 확신일까요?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죠. 복음에 대한 확신이죠. 우리가 뭐 돈을 의지할 수 있는 이유가 뭐, 뭘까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사람들을 의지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에 대한 확신. 내가 예를 들면 이 돈을 주면은 아이스크림이건 커피건 밥이건 사 먹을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 돈을 의지하는 거 아닙니까, 사실? 그리고 바꿔서 이야기하면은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인내가 가능한 거 아닌가요? 근데 우리들은 믿음에 있어서 확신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인내도 없어요.
물론 확신이 없고 인내가 없는 것을 뭐라고 하시고 싶진 않습니다. 제가 싫은 게 너 왜 못 믿어? 너 예수님 왜 못 믿어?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진 않아요. 예수님을 못 믿는 이들에게 가르쳐줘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더 기도하면서 주님의 마음을 구해야 되고 말씀을 통해서 더 주님을 알아갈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유튜브로 설교를 듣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가 예를 들면 주일날 예배 한 번 드리고 나서 나는 신앙인이 되었다? 그게 얼마나 사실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까? 내가 한 시간 뭐 예배 잘 드렸다라고 해서 나는 신앙인이다? 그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까? 내가 삶 가운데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묵상하고 스스로 말씀을 먹고 그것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어쨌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은 무엇이다? 주님을 향한 믿음의 확신, 그 확신으로 인한 믿음의 인내, 그것이 또 믿기 위한 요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그가 뒤로 물러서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뒤로 물러서서 멸망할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서 생명을 얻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요소, 되새김, 영원한 것이 있다라는 사실에 대한 믿음으로 인해서 확신과 인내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그 믿음을 더 갖기 위해서 그냥 가만히 있어서 되는 것은 많이 없어요. 주님의 은혜인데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 더 기도하고 주님께 대화를 시도해보고 말씀 읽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